승인과 허가를 잘 구분하셔야 돼요. 승인과 허가. 여기 허가를 받아야 된다 그러면 안 돼요. 승인과 허가의 차이점이 뭘까요? 이게요, 법학상으로는 두 개가 아주 비슷해요. 구조가. 근데 이제 어떤 실정법상 좀 느낌이 좀 달라요. 승인, 인정받는 거예요. 승인 인정받는 거. 이거는 해도 되는 일을 말하고 하는 거예요. 그럼 이제 할 만한 일이 있잖아요. 만약에 집에 계시다가 도서관을 가려고 그런다. 그럼 도서관 가는 건 뭐 큰일 아니잖아요. 뭐 꼭 가, 가야지, 사실은. 가야지. 근데 그냥 도서관 갔다 왔는데 엄마가 막 화가 나 있는 거예요. 엄마 왜 그랬더니 너 어디 갔다 왔어? 도서관이요. 말을 하고 가야지! 그러잖아요. 그 말하고 가야지 엄마가 마음이 놓이니까. 그런 게 승인이에요. 그래서 엄마 저 도서관 갔다 올게요. 응, 갔다 와. 아무 일 없잖아요. 그러면 이건 갔다 오는 거예요. 그런 게 바로 승인이에요. 그래서 승인은 딱 볼 때 해도 되는 일인 것 같은데 월별납부 이게 막 금지된 겁니까? 위험한 거예요? 막 터져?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월별납부는 할 만한 거기 때문에 그냥 승인인 거예요. 그러면 허가는 뭐냐? 허가는 하지 말아야 되는 건데 금지시켜 놓은 건데 그걸 갖다가 어떤 요건을 갖추거나 그러면 그럼 너는 좀 해도 돼 라고 해서 금지 해제, 금지 해제시키는 것이 그게 허가예요. 이거는 딱 볼 때 이건 하지 말아야 될 것 같은데 좀 위험한데 하는 거를 예외적으로 한번 해보세요 라고 한다면 그건 허가인 거예요. 초등학생이 엄마 도서관 갔다 올게요. 음, 갔다 와. 이 승인이에요. 근데 초등학생이 엄마 저 술집 좀 갔다 올게요. 그랬더니 엄마가 그래 어려서부터 세상을 배워야지 뭐 이러면서 만약에 보내줬다. 좀 웃기죠? 그런 거가 있다면 만약에 허가예요. 해서는 안 되는 걸 만약에 해줬다면 허가인 거예요.